안녕하세요. 겟차 김민겸입니다. 이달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슈를 알아볼 브랜드는 바로 폭스바겐. 두 번째로 볼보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슈, 상품성 체크가 먼저죠. 다음 만나볼 이슈가 있는 브랜드 바로 캐딜락입니다. 캐딜락은 그럼 뭐가 이슈냐? 약속을 안 지켜서 이슈다. 가을이 오면 우리가 약속처럼 알고 있는 게 뭐가 있어요? 바로 낙엽이 진다. 낙엽이 지지 않으면 우리가 이상하게 보이겠죠? 이달 이상하게 보이는 브랜드 바로 캐딜락입니다. 출시를 약속한 모델들 제때 나와도 모자랄 브랜드인데 지금 오히려 그 약속을 어기고 있다. 페이스리프트를 예고한 중형 SUV XT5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새로 만나볼 수 있게 된 대형 SUV죠. XT6, 새로운 중형 세단 CT5까지 리스트만 보더라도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모델들, 사실 올 하반기에 출시를 약속했던 모델들인데 다 약속을 미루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런 분위기를 뒤집고자 할인율을 높였습니다. 어떤 모델에 대해서 할인이 올라갔냐? cts, ct6 두 모델이 올 하반기 들어서 역대 할인가로는 최정점에 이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cts 프리미엄이 6,394만원이었는데 여기서 지금 할인율이 21.1%인 1,350만원, 실제 구매 가격은 5,044만원. ct6 플래티넘 트림의 경우 기본가가 9,768만원, 이 금액의 13.8%인 1,350만원 지금 할인되고 있습니다. 결국 캐딜락 준대형 세단을 8,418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내용은 현금과 금융 모두 동일하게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입맛 따라 구매 조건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XT5 페리 모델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기존 XT5에 대해서 할인율을 좋게 지속하고 있습니다. 6,605만원에서 22.7% 1,500 빠진 거죠. 5,105만원. 작년에 같은 달, 즉 2018년 10월과 비교해봤을 때 무려 500만원 이상 할인 금액이 늘어난 거예요. 지금까지 우리가 이슈가 있는 브랜드들 다뤘는데 이번에는 이슈가 없는 게 이슈인 브랜드가 있어요. 마세라티. 한번 볼게요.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슈가 없는 줄 알았는데 이슈가 있어요. 할인 금액이 좀 늘어났네요. 가장 인기 좋은 모델 뭐예요? 기블리 350마력까지인 6기통 모델 기블리 350의 경우 출시 가격이 1억 1,840만원이죠. 그런데 이제 금융 할인 이용 시에 1,421만원을 깎아준다 이겁니다. 이는 지난달보다 236만원이 지금 늘어난 거여서 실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1억 419만원. 이외에 2억 넘어가는 콰트로포르테 GTS 모델들은 기본가가 올라가는 만큼 할인가 역시 460에서 470 정도로 이달 가장 높은 할인폭 보여주고 있어요. 10월에 이슈가 있는 브랜드와 함께 이슈가 없는 게 이슈인 브랜드까지 한번 만나봤습니다. 이어지는 10월 브랜드별 할인가 만나보시려면 저희 겟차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겟차 김민겸이었습니다.